수비수는 약간 뒷공간이 뚫리더라도 괜찮아.
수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예요. 세계 넘버원입니다.
피를로가, 피를로잖아. 바로 갑니다. 뻥!
<laughs> 바로
<laughs> 자, 그러면 풀백으로 갈까요?
풀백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돈을 아끼는 영입을 하고 싶었어요. 돈을 아끼면서도 약간 시너지가 나는 조합, 그런 용어가 있어요. 포르투갈 커넥션이라던가 브라질리언 커넥션이라던가 같은 나라 출신의 선수들이 대화도 잘 통하고 보드게임에 같은 출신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네.
같은 작가의 게임.
같은 작가.
자, 아그리콜라는 우베 로젠버그의 게임인데 그분의 유명한 일 대일 게임이 하나가 있죠. 패치워크. 아주 좋은 커플 게임이에요.
이렇게 시너지가 맞아야 되는군요, 둘이서.
아그리콜라랑 시너지가 맞는 친구 바로 패치워크. 자, 오른쪽에는 오브저브 브루노 카탈라의 게임이에요. 근데 브루노 카탈라 이름을 널리 알린 파티 게임이 하나 있죠. 바로 킹 도미노. 브루노 카탈라에게 부와 재력을 안겨준. 패치워크는 이 인 전용이지만 킹 도미노도 이 인 풀이 굉장히 좋아요. 일 대일 대인마크. 가격도 싸고 중앙 수비수와 시너지가 나는.
패치워크는 가격이 얼마인가요?
패치워크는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아우, 저렴하네요. 그리고
킹도미노 같은 경우는 본판만 했을 때 만 육천구백 원. 가성비를 저는 이제 풀백에.
원래 풀백이 정말 많이 뛰어다녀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체력이 금방 빠지지 않을까요?
아, 아무리 많이 돌아가도 <laughs> 가볍잖아요, 게임이. 그리고 이 친구들은 다른 게임으로 솔직히 바꿔도 됩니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laughs> 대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베 같은 경우는 다른 가벼운 파티 게임 테트리스 시리즈 아무거나 바꿔 넣어도 솔직히 괜찮아요. 킹도미노 같은 경우는 브루노 카탈라도 파티 게임을 정말 많이 만들기 때문에 킹도미노가 베스트긴 하지만 다른 파티 게임으로 살짝 바꿔 넣어도 티 안 납니다.
네.
<laughs> 이 게임을 한 다음에 그 뒤에 다른 게임을 꺼냈을 때 부담이 없는.
약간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철퇴 축구, 아탈란타 같은 축구, 닭공.
닭공.
네. 세 골 먹으면 네 골 넣는다.
아, <laughs> 닭공.
수비수는 약간 뒷공간이 뚫리더라도 괜찮아. 최선을 다하기만 해. 승리는 공격수가 가져온다. 근데 나쁜 친구들이 아니에요.
어, 지금 스컬킹과 더마인드도 진짜 한 방 있는 친구예요.
네, 네.
가격에 비해서.
왼쪽 풀백은 이 친구가 들어갑니다.
아, 저도, 저도 탐냈던 선수예요, 사실.
<laughs>
좋은, 진짜 좋은 선수예요. 전천후죠.
한 친구는 이 친구가 들어갑니다.
아, 너무 전천후로 잘 고르셨네. 훌륭한, 훌륭한 선수 구성입니다.
요렇게 넷을 이길 만한 파티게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주 파티게임의 정석 같은 아이들. 요렇게 네 개만 돌려도 세 시간, 세 시간이 뭐야? <laughs> 다 막아요. 누가 오더라도 막아요. 부모님도 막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정말 수비수로 잘 어울리는 친구들이 아닌가. 거기다 가성비도 좋습니다. 코드네임 이만 천육백 원. <laughs> 텔레스트레이션 최저가 기준 이만 삼천구백십 원.
<laughs>
아이.
약간 파티 게임 라인업이군요. 이거 공격진에 돈을 얼마나 쓰신 거죠? <laughs> 몰빵하신 거 아닙니까?
강하진 않습니다.
야.
그러면 이제 중앙.
가성비를 추구했던 우리는 이제부터 돈을 쓰기 시작합니다.
둘 다 그러고 보니까 수비가 있네요.
아, 그러네요. 항상 수미를 놓는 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수미를 되게 좋아하는 포지션이에요. 일단 미리 말씀드리면 제가 돈을 가장 많이 쓴 곳이 사실 미드필더입니다. 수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예요. 제 생각에 이 선수가 세계 넘버원입니다. 월클의 끝이에요.
그래요?
정말 팀워크도 좋고 수비수의 어떤 덕목으로 모든 인원 커버, 다양한 인원 커버, 그러면서 엄청난 무게감도 가지고 있고 협력심도 굉장히 뛰어난 친구예요.
아, 왠지 알 것 같은데. 음, 아우, 뭐 얘기를 안 해도 알 것 같습니다.
그게
미리 검색을 해놓죠.
아, <laughs> 그게 이름은 바로 정령섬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겨루는 게임에서의 이 머리 싸움을 게임에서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머리를 쓰게 만들면서도 수를 찾아냈을 때, 성공했을 때의 그 기쁨이 깼을 때의 기쁨보다는 그 한 턴 한 턴의 기쁨이 <laughs> 굉장히 있는, 가격이 육만 천구백 원.
정확합니다.
어? 왜 알고 계시죠? <laughs> 어, 탐내셨군요.
<laughs> 후보군에 있던 선수 중, 선수였어요.
약간 중간에서 이제 다른 게임 든든한, 딱 그렇게 지금 가운데 삼각형 딱 보시면 엄청 든든하지 않습니까? 아그리콜라 오부족, 정령섬 딱 이제 앞에 앞에 이제 중미까지 이렇게 딱 보시면은 허리가 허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든든. 음. 든든한 라인.
척추가 아주 단단해요. <laughs> 사이드가 조금 약한데 중앙 수비수들이 헤딩으로 다 커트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laughs>
<laughs>
아, 저 녀석 상당히 저도 비슷하게 수미 후보로 나왔었어요. 왠지 민첩하진 않잖아요, 게임이.
맞아요.
네, 민첩하진 않은데 뭔가 묵직한 한 방이 있는 아주 수미로 탐냈는데 제 수미는 조금 다릅니다.
민첩하지는 않죠. 굉장히 플레이 타임 깁니다. 웨이트도 높고. 기대됩니다.
저는 수미라고 얘긴 하지만 사실은 최후방 플레이메이커 같은 느낌이에요. 피를로, 피를로 맞아요, 피를로.
피를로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저도 거의 베스트 게임이긴 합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아이가, 요 자리에 들어오는 아이가 정말 사령관 같은 저의 수미는 바로 언제나 사랑하는 그 게임, 바로 이 친구!
오, 사령관. 사령관이군요.
따란!
오, 어, 맞아요. 그 곰잼님 굉장히 좋아하시죠. 또 마침 최근 한글판이 나왔죠.
왠지 저는 이 친구의 확장이 빠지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해요.
보너스를 줘야 되는군요.
확장을 끼워야지 정말 완벽한 선수가 된다.
아, 그럼 연봉에 아예 포함을 하셨나요?
연봉에 포함했습니다.
확장까지?
보드피아에서 했던 합본의 가격으로.
어, 그래도 피아 출신 이 선수들이 그래도 좀 이적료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잖아요.
예, 어, 이거, 이거 얘 아니, 확장을 포함했어도, 예, 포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가격.
<laughs> 육만 오천 원이요. 와, 역시 피아, 피아 출신 선수들이 수수료를 안 떼먹어요.
가성비가 좋아요.
에이전시가 <laughs> 수수료를 안 떼먹어요.
네. 사실 이 친구들이 무슨 수당을 바라지도 않고요. 연봉만 주면 잘 뜁니다. 이 친구가 뒤에서 보고 있다가 이 최후방 플레이메이커 피를로가, 피를로잖아. 바로 갑니다. 뻥!
<laughs> 바로
최후방에서 최전방까지 바로 뻥!
한 <clears throat> 방에.
이게 근데 버티는 분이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laughs>
중간중간 저 커트가 돼요. 잘려, 잘려. 연결만 되면 바로 골이죠. 요런 느낌으로 이 친구는 사실 수비도 안 합니다. 그래서 <laughs> 패스만 해라 너는.
수비 다 안 하네. 수비 다 안 하네. 수비 진짜 버리셨군요. <laughs>
<laughs> 예, 패스만 해라 너는 뒤에서 꽂아라.
알케미스트가 웨이트가 어느 정도가 되나요?
이게 확장 웨이트가 뭐 사 점 육이라고 하긴 하던데,
아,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올라가는군요. 저는 알케미스트는 못 해봐가지고.
아, 못해 보였어요.
네, 아직 못 해봤습니다.
정령섬의 위치, 위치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닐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 그건 아닐 것 같긴 하지만, 네.
아주 훌륭한 게임이에요.
아직 못 해본 게임이기 때문에 약간 발언 자제하겠습니다.
자, 바로 그러면 둘 다 얘들은 씨엠인 거죠?
<laughs>
아, 씨엠
근데 역할은 살짝 다르기는 한데 뭐 거, 사실상 거의 동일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들도 콤비인가요?
두 게임을 콤비로 설명을 드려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거의 역할이 같기 때문에. 아, 제가 이제 그 커넥션 때 말씀을 드렸지만 축구에도 그 시너지가 나는 조합들이 있는데 가끔 운동선수들 보면은 가족이, 그러니까 추-, 나라 출신이 아니라 아예 가족이 같은 경우가 있어요.
예. 네. 가족?
쌍둥이가 둘 다 축구 선수를 한다던가. 이 친구들은 굉장히 흡사한데 사실 배다른 형제예요. 알고 보면은.
음.
몰랐지만 이 형이 꽤 축, 흑인하고 백인, 흑인하고 백인인데 <laughs> 배다른 형제예요.
흑인인가요?
근데 이 형이 굉장히 현역에서 오래 뛰었었어요. 원래. 이제 배다른 동생이 나오면서 형도 약간 회춘 모드에 들어간 그 게임의 이름은 바로 성이 브라스고 이름이 랭커셔와 버밍엄으로 나뉘는 형제. 사실 배다른 형제고요. 지금 아빠가 같겠죠. 성이 같으니까. 엄마가 달라요. <laughs> 아, 무게감 느껴지지 않습니까? 흑인과 백인이지만 형제입니다. 배다른 형제. 진짜 미드필더가 갖춰야 되는 덕목을 다 갖추고 있어요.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으면서 선방률도 좋고 공격력도 좋고 이름값 대비 저는 가성비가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안 하거든요. 형 쪽이 조금 올드하기 때문에 체력이 좀 딸려서 살짝 뒤에 처져서 조금 연계하는 느낌이라면 버밍엄 쪽이 조금 더 공미에 가깝게 조금 앞으로 나가지만 사실 뭐 그렇게까지 차별은 두고 있지 않아요.
음.
저희 전술에서는. 살짝 나가는 정도? 저는 이 선수들에 대한 신뢰도가 정말 높고요. 뭐 형보다는 동생 쪽이 조금 더 잘한다고 생각은 하지만 버밍엄이 동생입니다.
아.
조금 더 센스가 있어요. 동생 쪽.
아, 맞아요.
조금 더 다재다능해요. 예. 근데 형 쪽도 뭐 무게감이나 명성이나 이런 거에서 절대 뭐 꿀린다고는 생각 안 해요. 형이 있었기 때문에 동생이 있었다.
저는 사실은 얘를 못 해봤어요. 맵만 봤을 때는 어, 뭐, 어, 버밍엄이랑 비슷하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맵이 다르구나 이 정도 느낌밖에 없어요.
음, 진짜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그래서 정말 다른 선수로서도 예, 인정을 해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차별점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랭크셔가 대단하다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버밍엄이 대단한 거. 형의 가져올 걸 다 가져왔으면서도 자기만의 색깔을 내는 게 버밍엄이 대단한 점인데, 그렇다고 해서 랭커셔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기본 탄탄함이 뭐 유지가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올드 팬분들은 랭커셔가 선수단에 포함됐다고 하면은 이 흥분되죠.
과거의 명성. 지금 아그리콜라 회춘 모드, 랭커셔 회춘 모드 딱 이 올드 팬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키지 않습니까?
너무 나이가 많은 거 아닙니까? <laughs> 얘들은?
아유, 회춘 모드잖아요. 재판이 되면서 회춘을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얘들은 가격이 얼마인가요?
두 개 다 육만 이천 원.
지금 미드필더 셋에 십팔만 원 쓴 거예요.
엄청 많이 썼죠. 허리가 단단하지 않으면은 점유율이 좀 떨어져요.
음.
미드필더가 딱 진짜 든든하게 볼 컨-, keeping 컨트롤. 한번 이 플레이에 참여한 사람들의 긴장감을 놓지 않게 딱 잡아주는 몰입감을 가지고 있는 게임들이 아니면.
똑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똑같나요?
이 친구가 여기 있어요.
아, 버밍엄이 아, 랭커셔 못 해봤다.
예. 랭커셔는 아니지만. 그리고 비슷한 느낌으로 가는 친구가 전 요렇게 두, 요렇게 둘이에요.
아, 그쵸. 미드필더에 어울리지 않습니까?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미드필더에 어울리는,
요렇게 둘이에요. 요렇게 둘. 예. 그냥 모임하러 갈 때 가방에 있거나 백에 있으면 든든하고 할 게 없는 느낌인데 뭐 하지? 찾아보면 저게 있으면 되게 반갑고.
나 좀 보드게임 좀 했다 이런 느낌도 줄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묵직함도 가지고 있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딱 두 친구가 버텨줘야지 사실 다른 애들이 빛, 빛이 나는 거예요. 사실 이 파티 게임들이 아무리 좋아 본들 홀로 빛을 내긴 쉽지 않거든요. 항성과 행성 같은.
<laughs> 어, 좋은 비유입니다.
<laughs> 네.
좋은 비유입니다.
너네, 너네들이 빛을 내기 위해서는 얘들과 항상 함께 해야 된다. 버밍엄을 찾아봤는데 얘가 있던데요? 육만 삼백팔십 원짜리가?
어, 그거 중국산 아닙니까?
중국산인가?
<laughs>
<laughs> 친구가 아까 얘기했던 육만 천구백 원. 아, 이건 뭐 더 이상 이 둘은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굳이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든든한 미드필더.
육만 천구백 원. 네. 네, 이 포메이션을 보면은 최전방까지 올라가는 거는 윙백들이겠네요.
예, 얘들이 가야죠.
나 얘네들은 조금 더 중앙에서 딱 이렇게 뭉쳐있는 그런 느낌.
예, 물론 연계를 하긴 하지만 사실은 이 둘이 진짜 걸레가 돼요.
중원 싸움.
얘네들이 수비를 걸레처럼 하지만 telestration을 돌려보시면 모든 telestration 다 걸레입니다.
그쵸, 걸레가 되죠.
<laughs> 네, 펜이 제대로 나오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럴 정도로 걸레가 될 만큼 돌리는 게임들.
아, 컨셉 딱 있네.
열심히 체력을 소진해라. 자, 그러면 최후의 공격수 공미까지 있지만
공격수. 네, 뭐 미드필더긴 하지만
정령섬이 전담 마크를 해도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친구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요?
그치만 실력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약간 호날두 같은 이 선수의 인성이나. 근데 진짜 이 친구만큼 침투력이 좋고 다재다능하고 또 이 친구가 보너스를 주면 진짜 일을 잘해요. 보드게임 축구 팬들에게 물어보시면은 백 중에 구십은 아, 이 선수가 세계 최고지.